출산 브이로그. 장식이요?
이제 슬슬 가진통이 오기 시작했어요. 첫째 때 자연분만을 했기 때문에 진진통의 느낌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고 있거든요. 가진통은 확실히 생리통 같은 아랫배가 알싸하게 아픔이 지속됐다가 괜찮아졌다가를 반복을 하더라고요. 정말 오늘 내일 분만을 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
힘 세지?
<laughs> 은채야, 엄마 운동이 나으면 은채 누구랑 있지?
할머니.
할머니랑 잘 지내야 돼.
네.
<laughs> 할 수 있지?
네.
<laughs>
안경 안 끼고 왔어? 안경 여기 있어. 안경 있어?
안녕.
엄마 안녕해. 엄마 안녕해.
은채 안녕.
안녕. 오늘 미세먼지가 많아서
<laughs> 어색하잖아. 오늘은 병원에 가는 날이에요. 가서 태동 검사를 할 계획입니다. 아이가 뱃속에서 얼마나 잘 노는지, 분만 준비가 잘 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검사를 하러 갑니다. 가진통의 정도가 꽤나 심해져서 이제 곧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
여기서 남편이 할 수 있는 것들은 제 생각인데 몇 가지가 없어.
<laughs> 같이 호흡해줘야지.
호흡도 하죠.
호흡해줘야지.
둘, 셋.
우리 애기는 뭐 진짜 무슨 너를 뛰는 것처럼 막 움직이고 있고, 이를테면 이런 우리 애기는 놀 때마다 변화가 많은 게 태동 검사가 양호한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 애기는 뭐 너무 잘 놀아가지고 몸은 이로 쭉 뻗어 있고, 애기 등은 현재 엄마 왼쪽 편에 와 있고요. 애기 척추뼈랑 옆으로 갈비뼈랑 애기 심장 잘 뛰는 모습 볼 수 있고.
좀 마셔. 진통아 걸려라. 진통아 걸려라.
착한 애 아니에요.
착한 애 아니면 잡아가는데. 자, 빨리 씻으세요.
초음파 영상으로는 애기가 막 처져 있거나 그런 느낌은 아직은 없어요. 다 좋아도 40 넘어가면 제가 분만을 하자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말까지 안 나오면 다음 주는 애기 낳아야죠. 네.
네, 저 안 그래도 유도분만 말씀드리려고.
언제 하고 싶어요?
사실 저는 최대한 빨리 하고 싶긴 해요.
그래요?
애 더 커지는 게 저는 겁이 나서.
에휴,
그리고 허리 펴고 쭉 뒤로 당기시면 돼. 예.
이렇게 뒤로?
예, 예, 예. 그래야지 여기가 뭉침이 다 풀리거든요. 이거를 주기적으로 해야 돼, 주기적으로.
이렇게 해보자. 누가 더 잘하네?
유도분만 해도 된대.
47주에도 해요.
다 먹었어? 그럼 언동이도 줘볼게. 언동하자. 자, 다 손잡고.
자, 은지야, 우리 손잡고.
우리 다 손잡고.
은지야, 손잡고. 언제도 손잡고.
아멘.
아멘.
아멘. 아이고, 잘했어, 잘했어. 우리 은채 잘했어.
잘한다. 순산하겠는데.
지금은 6시 반이에요. 그래도 생각보다 피곤해서인지 곧잘 잤고요. 준비하고 병원으로 갑니다.
아우.
이 순두부탕이 생각보다 포만감도 많이 들고 고소하고 맛있어가지고 아침 식사로 딱이에요. 엄마 갔다 올게.
자, 화이팅!
할 수 있다.
응, 내가 대신 해줄게. 자신 있는 대신.
대신하면 아 너무 아파.
응, 너무 아프지.
<laughs> 해본 사람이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<laughs> 이제 일단은 운동이는 그래도 지금까지는 3.3으로 예상은 하고 있으니까 그나마 조금은 낫지 않을까.
응? 응. 그치, 그치. 맞아.
지금 입실해서 옷 갈아입었어요.
여보, 나 자궁문 그래도 2cm 열렸대.
2cm?
응.
다행이다.
응. 근데 아직 위에 있다고는 하는데 어쨌든 뭐 진통 시작되면 그래도 잘 낫지 않을까 간호사님이 말씀해 주셨어.
어. 여보, 나 여보 너무 사랑하나 봐.
어?
너무 보고 싶었어.
<laughs> 나도. <laughs> 진짜. 지금 촉진제가 들어가고 있어서 아랫배가 약간씩 아픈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 것 같기도 하고.
자, 지금 예쁜 얼굴이에요. 첫째 때는 배에 호흡을 주는 방법을 익숙하지 않아서 얼굴에 핏줄이 많이 나왔거든요. 일단은 호흡을 하는데 중요한 게 복식 호흡. 이 입을 모아야지 배에 힘이 들어가더라고요. 오. 숨은 코로 들이마셔야 돼요. 좋아, 립밤 발랐죠? 아, 촉촉하네. 아, 못 참겠다. 뽀뽀해야 되겠다. <laughs>
그래, 화이팅!
아, 화이팅!
어디 보자.
어디 봐.
잘해. 그래, 그래. 알았어, 알았어. 기도할게. 네, 감사해요.
<laughs>
자리 한 번 더.
제 친구 창식이는요,
예? 창식이요?
지하방 아래 살았어요.
<laughs> 그게 뭐야?
이거 박혜승 개그 콘서트 몰라요?
몰라요.
창식이 형은요, 맨날 라면만 먹었어요. 형, 라면 땅은 얼마야?
지금 주기가 4분 간격 정도 돼요. 나 출산하고 딱 이제 자려고 누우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 행복은 밥 먹는 거. 출산하고 밥 먹는 거. 딱 누워서 여보랑 수다 떨면서 여보 이제 나았다 하면서 그 순간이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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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어. 그러니까 근데 그 전에 다 참고 간 거긴 했죠.
근데 그 전에 그거는 맞아. 첫째는 그 전에 참고 가셔도 아, 그런데도 7시간 정도, 6시간 반 정도.
네네네. 그래서 진짜. 네네. 애가 안 내려와가지고.
줄 때도 지금 높다고 <laughs> 하셔가지고.
진짜. 내가 자궁문이 좀 뒤쪽에 있대. 그래서 양수 터트리는데 원장님이 좀 막 몇 번 했어. 진통이 더 세진다 그러거든요. 양수 터트리면. 그래서 이제 더 심해질 거예요. 무통천국. <laughs> 아, 근데 아이가 높다 그래가지고 더 높이 올라간 것 같아요. 자궁은 5cm 열렸는데. 운동아, 너 내려와야 돼, 이제 진짜.
이제 마사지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무통 주사를 맞았을 때는 특히나 온몸에 그 기운이 퍼질 수 있도록 다리 마사지를 잘 해줘야 된대요. 전 늘 느끼지만 진짜 아내한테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.
발에 땀 안 났어요. 무통천국, 무통천국, 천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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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국.
이 여인은 방금 전까지 울었습니다.
무통천국, 무통천국, 천국, 천국.
자, 지금 잘 보세요. 이따 1시간 뒤에 또 울 겁니다. 1시간 반이 지나자마자 무통 주사의 효능이 좀 이제 끝나가는 것 같아요. 호흡해요. 그렇지.
아,
아니 왜 안 나와요?
애가 위에 있대요.
저기요, 이거 이상한 건데요. <laughs> 내가 30년 조산사 노릇했는데 걔가 위에서 길을 못 찾고 있는데? Oh my god.
그거 어떡하지?
원래 둘째 안 이러는데? 자, 이제 얘기를 해줄게요. 애기들은 골반이 이게 있잖아요. 머리 모양을 맞춰서 길 찾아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얘네들이 머리 모양을 맞춰야 되는데 길을 못 찾아. 그러면 시간이 걸리는 거죠. 헤매니까. 사모님, 제가 힘주라고 할 때요. 팔이 꺾도록 잡아당기면서 힘 한번 줘보세요.
네.
여기 손바닥으로 이렇게 엉덩이를 눌러주면서 한간호사 이렇게 틀을 잡아줄 거야. 그렇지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네.
그렇지, 좀만 힘내요.
다섯.
오, 아까보다 내려왔어.
코로 숨 쉬고 이걸 뱉어.
아빠, 아까보다 내려왔어.
아, 예, 감사합니다.
근데 아직, 예. 애기 머리 보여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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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다섯, 여.
됐어요. 숨 쉬어요. 숨 쉬어요.
코로 들이마시고, 그치, 코로 길게 와.
손바닥으로 좀 줘.
힘들어도 길게, 그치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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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원장님 앉아서 30분 줘서 앉아서.
손바닥 해가지고. 너무 고생하셨구나.
그러면 안 되면 빼고 다시 하고, 빼고 다시 하고.
응.
바로, 바로.
응.
다시 바로.
이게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
주다가 빼고 다시 하고.
응.
둘째
아유, 힘들다.
빼고 다시 하고. 시작. 들어가, 들어가.
머리털을 30분 1시간 앉아서 주는 거 하, 하, 하지 하.
그러니까 또 애기가 뭔가 축을 잘 못 맞춰 하면 힘줄 때 힘 안 빼야 될 때가 있을 거예요.
근데 도로인 거야.
막 빼라 그랬다가 빼지 말다 막 그럴 거거든요.
맞아.
놀라지 마세요. 응. 나와. 힘이 가죠.
아까 네가 잡아 당겨.
힘이 가죠. 힘이 가죠.
대변 봐.
잘은 좀 더 아까만큼 더 길게 길게.
지금은 대변 봐. 더 세게 봐야 돼. 지금은 세게.
지금은 더 해야 돼. 더.
엄마 줘야 돼요.
힘주자, 힘주자. 됐다, 됐다, 됐다.
그렇지, 그렇지. 손 놔, 손 놔. 하, 손 놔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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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4시 49분입니다.
끝. 애기 나왔어, 나왔어.
여기 나왔습니다.
아, 힘들어.
나왔어.
애기 안 놔줘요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,
내려놓고 애기 만져. 애기 만져.
웃어야 되는데 우리 웃어야지.
애기 물놀이 할 거예요. 사모님 여기 보세요. 애기들은 양수물에 있다 나왔잖아. 그래서 중력 파스를 하는 거야. 중력에 적응시키는 과정이야. 그러니까 너 운동인지 얘기 자꾸 하는 거야. 그럼 애가 더 안정감을 가져요. 지금
엉덩이 받치시고 물에다 손 내리세요.
오, 제가 아니라고요?
잡고 엉덩이 잡아. 아빠도 너무 잘했어.
한 번으로 안 되지. 한 10번 안아줘야 되겠다. 10번.
아빠도 옆에서 얼마나 잘하는지.
그죠?
얼마나 힘들었어.
예.
똑똑한 애기.
아빠가 우리 은동이, 은준이 평생 행복하게 잘 자라게 해줄게. 하나님의 자녀로 잘 자라자. 사랑해. 우리 은준아 태어난 지 1시간 됐나? 아이고 너무 예쁘죠? 사랑해. 아이고 눈부셔. 아이고 눈부셔. 내려 내려 내려. 사랑해.
아이고 이뻐. 은준아. 아이고 이뻐라.
어디 수가 없어.
<laughs> 귀여워.